어? 할아버지 왜 이렇게 비틀거려요?
지난주 일요일 저녁 우리 가족 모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평소 소주 한 병도 거뜬히 드시던 칠십이 세 아버지가 소주 반 병만 드시고도 심하게 비틀거리시는 거예요.
아, 나이 먹으니까 술이 안 받나 보다.
가족들은 모두 그냥 넘어갔지만 저는 뭔가 이상했어요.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아버지는 소주 한 병 정도는 아무렇지 않게 드셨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병원에 모시고 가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알코올 처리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였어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예전만큼 술을 못 드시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본인이 직접 느끼고 계신가요? 어? 예전 같지 않네 라고 말이에요. 사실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에요. 우리 몸에 정말 심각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뒤바뀔 겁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우리 몸이 젊었을 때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알코올을 처리한다는 충격적인 사실. 더 놀라운 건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술이 사실은 가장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뇌에서 매년 이백만 개씩 사라지는 뇌세포의 비밀과 알코올성 치매라는 무서운 병의 정체도 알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금주 후 단 삼 일 만에 시작되는 기적 같은 변화들과 실제로 오십 년 음주도 끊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사람들이 소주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도수가 높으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육십오 세 이후에는 맥주가 더 위험해요.
맥주가 소주보다 위험하다고?
네, 맞아요. 그 이유는 맥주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 때문인데 이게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무서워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육십오 세 이후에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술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내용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음주로 인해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어요. 작년 한 해 동안만 육십오 세 이상 음주 관련 응급실 이송 환자가 무려 삼만 명이 넘었거든요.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만 시간을 내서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소중한 정보를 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은 정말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혹시 젊었을 때와 지금 술 마시는 모습이 달라진 걸 느끼신 적 있으세요? 어? 예전 같지 않네 하면서 말이에요. 사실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에요. 우리 몸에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알코올 처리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쉽게 말해서 젊었을 때 소주 한 병을 마셨을 때와 지금 소주 반 병을 마셨을 때 우리 몸이 받는 충격이 똑같다는 뜻이에요.
정말요? 그럼 지금까지 나는 몸에 독을 부은 거네요?
맞아요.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는 알코올을 분해하는 특별한 효소가 있어요. 마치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육십오 세가 넘으면 이 청소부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요. 상상해 보세요. 집에 쓰레기가 열 개 나왔는데 원래는 청소부가 열 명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청소부가 다섯 명으로 줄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쓰레기가 다 치워지지 않고 집안에 쌓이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이 혈관을 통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독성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무서운 일이 일어나거든요. 작년에 부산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칠십팔 세 김할아버지가 평소처럼 소주 두 잔을 드셨어요. 그런데 삼십 분 만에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혈압이 육십에 삼십까지 떨어져서 응급실로 실려가셨죠.
소주 두 잔에 그렇게 될 수가 있나요?
네, 가능해요. 왜냐하면 김할아버지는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거든요. 육십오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알코올과 약물이 몸 밖으로 나가는 속도가 매우 느려져요. 마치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독성이 몸 안에 계속 쌓이는 거예요. 혈압약과 알코올이 만나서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린 거죠.
아, 그럼 약 먹는 사람은 술을 아예 마시면 안 되는 거네요?
맞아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사람들이 도수가 높은 소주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틀렸어요. 육십오 세 이후에는 맥주가 소주보다 더 위험해요.
맥주가요? 도수가 낮은데요?
네, 맞아요. 맥주 도수는 사에서 오 도 정도죠. 소주는 십육 도에서 이십일 도니까 훨씬 높죠. 그런데 왜 맥주가 더 위험할까요? 바로 퓨린 때문이에요. 퓨린이 뭔지 아세요? 맥주에 엄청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이 퓨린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요산이라는 물질로 바뀌어요. 젊었을 때는 신장에서 이 요산을 잘 걸러내서 소변으로 내보내거든요. 그런데 육십오 세가 넘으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요.
요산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요산이 몸 안에 쌓여서 통풍은 물론이고 신장 결석, 심한 경우에는 신부전까지 올 수 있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맥주 애호가들의 신장 질환 발병률이 소주 애호가들보다 일 점 팔 배 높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소주가 안전한 건가요?
아니요. 소주도 마찬가지로 위험해요. 소주의 높은 알코올 도수가 육십오 세 이후 약해진 위 점막을 직접 손상시켜서 위암 발병률을 이 점 삼 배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결국 맥주든 소주든 육십오 세 이후에는 다 위험하다는 거죠.
그럼 양주나 막걸리는 어떤가요?
양주는 도수가 사십 도 이상으로 너무 높아서 식도와 위에 직접적인 손상을 줘요. 막걸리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전통주니까 몸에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이에요. 막걸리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육십오 세 이후 당뇨 관리에 부담을 주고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부산물들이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후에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술이 따로 있어요. 뭘까요? 육십오 세 이후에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술은 바로 증류식 소주예요.
증류식 소주요? 요즘 프리미엄 소주로 많이 나오는 그거 말인가요?
네, 맞아요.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소주는 희석식 소주이고 요즘 비싸게 파는 프리미엄 소주들이 바로 증류식 소주예요. 그런데 이 증류식 소주가 왜 가장 위험할까요? 바로 메탄올과 퓨젤류라는 독성 물질이 희석식 소주보다 무려 십 배 이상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메탄올이요. 그게 뭔가요?
메탄올은 쉽게 말해서 독성 알코올이에요. 젊었을 때는 간에서 어느 정도 걸러낼 수 있었지만 육십오 세가 넘으면 그게 불가능해져요. 그런데 이보다 더 무서운 침묵의 살인자가 있어요. 바로 알코올성 치매예요.
알코올성 치매요? 그게 뭔가요?
일반 치매는 많이 들어보셨죠? 알코올성 치매는 알코올 때문에 생기는 치매예요. 그런데 일반 치매보다 세 배나 빠르게 진행되고 한 번 시작되면 절대 멈출 수 없어요. 더 무서운 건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발견이 늦는다는 거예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최할머니는 평생 막걸리를 즐겨 드셨어요. 처음에는 어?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라고 깜빡깜빡하는 정도였어요. 가족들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육 개월 후에는 손자 이름을 잊기 시작했어요. 일 년 후에는 집 화장실 위치도 기억하지 못했어요. 병원 진단 결과는 알코올성 치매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삼 년 전에 술을 끊었더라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럼 알코올이 우리 뇌를 어떻게 망가뜨리는 건가요?
알코올은 육십오 세 이후 우리 뇌를 세 가지 방법으로 공격해요. 첫 번째, 뇌의 수분을 빼앗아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몸의 수분 보유 능력이 떨어지는데 알코올이 그걸 더 악화시켜요. 그러면 뇌가 마치 포도가 건포도로 변하듯이 쪼그라들어요. 두 번째, 뇌혈관을 직접 손상시켜요. 아주 작은 뇌출혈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서 뇌세포들이 하나씩 죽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파괴해요. 뇌세포들이 서로 대화하는 방식을 망가뜨리는 거죠. 그래서 기억력, 판단력, 집중력이 모두 떨어지는 거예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에서 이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를 보면 육십오 세 이후에도 꾸준히 음주하는 분들은 뇌 용량이 매년 평균 이 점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해요.
이 점 일 퍼센트면 얼마나 되는 건가요?
매년 뇌세포 이백만 개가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건 되돌릴 수 없어요. 더 무서운 건 알코올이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 공격한다는 거예요. 해마는 우리가 새로운 기억을 만들고 저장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망가지면 어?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라는 말이 늘어나게 되죠.
그럼 여성과 남성 중에 누가 더 위험한가요?
놀랍게도 육십오 세 이후에는 여성이 남성보다 알코올에 더 취약해요. 왜냐하면 여성은 남성보다 체내 수분량이 적고 알코올 분해 효소도 적거든요. 특히 폐경 후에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알코올 독성에 대한 저항력이 급격히 떨어져요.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여성의 알코올성 간질환 발병률이 같은 나이 남성보다 이 점 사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럼 계절도 상관 있나요?
네, 겨울철 음주가 특히 위험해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데 알코올이 이걸 더 악화시켜요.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따뜻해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체온이 급격히 떨어져요. 작년 겨울에 인천에서 칠십일 세 어르신이 추운 날씨에 소주를 드시고 길에서 쓰러져 저체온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사례도 있었어요. 그리고 요즘 혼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정말 위험해요. 혼자 마시면 음주량 조절이 어렵고 무엇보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도움받기 어렵거든요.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알코올 관련 응급실 이송 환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혼술 중에 발생한 사고였어요.
그럼 내가 지금 위험한 상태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신호를 놓치고 있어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이에요. 여러분이 위험한 상태인지 스스로 확인해보는 시간이거든요. 다음 증상 중에 세 개 이상 해당되면 지금 당장 술을 끊으셔야 해요. 정말 심각한 상태예요. 첫 번째, 같은 양을 마셔도 예전보다 취기가 오래 가나요? 두 번째, 술 마신 다음 날 숙취가 이틀 이상 가나요?
세 번째, 술 마신 다음 날 손이 미세하게 떨리나요? 네 번째, 계단을 올라갈 때 예전보다 숨이 차나요? 다섯 번째, 술 마신 후 가슴이 두근거리나요? 여섯 번째, 최근 깜빡하는 일이 늘었나요? 일곱 번째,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늘었나요? 여덟 번째, 술 마신 후 어지럼증이 자주 오나요? 아홉 번째, 평소보다 감정 기복이 심해졌나요? 열 번째, 술 없이는 잠들기 어려워졌나요?
어? 나 일곱 개나 해당되는데?
그럼 정말 위험한 상태예요. 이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육십오 세 이후라도 술을 끊으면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요.
정말요? 이 나이에 술을 끊어도 소용이 있나요?
물론이죠. 실제로 금주 후 시간별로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금주 삼 일 후 가장 먼저 느끼는 변화는 잠이에요. 술 없이도 잠들기 쉬워지고 깊게 잘 수 있어요. 그리고 식욕이 정상으로 돌아와요. 손떨림도 멈춰요. 금주 일주일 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져요. 밤새 깨지 않고 푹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쉬워져요. 소화 불량도 사라지고 피부톤도 밝아져요. 금주 이 주일 후 이제 좀 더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요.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얼굴 부기가 빠져요. 집중력도 좋아져서 책 읽기나 티비 보기가 더 편해져요. 금주 일 개월 후 정말 놀라운 변화가 시작돼요. 혈압이 평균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떨어져요. 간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오기 시작하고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져요. 몸무게도 이에서 삼 킬로그램 줄어들어요. 금주 삼 개월 후 이때부터는 정말 기적이라고 부를 만한 변화가 일어나요. 뇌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뇌 용량 감소가 멈춰요. 심혈관 건강도 크게 개선되고 면역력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해요. 우울감도 현저히 줄어들어요. 금주 육 개월 후 골밀도가 증가하기 시작해요. 시력도 개선되고 균형 감각도 좋아져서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어요. 금주 일 년 후 이제 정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요. 치매 발병 위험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각종 암 발병 위험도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평균 수명이 오 년에서 칠 년 연장되고 전체적인 삶의 질이 획기적으로 향상돼요.
와, 정말 이런 변화가 일어나나요?
네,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수원의 김할아버지는 사십오 년간 매일 소주를 드셨어요. 그런데 당뇨 진단을 받고 완전 금주를 하셨어요. 일 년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간 수치도 이십 대 청년 수준이었거든요. 지금은 등산도 하시고 손자들과 축구도 하신대요.
사십오 년 음주도 극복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그런데 문제는 금주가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거예요. 특히 혼자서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으로 수많은 분들이 성공하셨어요. 일 단계, 술을 물로 바꾸기. 일 주에서 이 주간 매일 저녁 술 마시던 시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세요. 꿀이나 레몬을 넣으면 더 좋아요. 중요한 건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마시는 거예요. 이 주만 하면 몸이 새로운 습관에 적응해요. 이 단계, 술자리 회피 전략. 이 주에서 사 주간 약을 먹고 있어서 안 돼요. 오늘은 운전해야 해서요. 건강검진 결과가 안 좋아서요. 의사가 금주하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당당하게 핑계를 대고 술자리를 피하세요. 삼 단계, 대체 활동 찾기. 일 개월에서 이 개월간 술 마시던 시간에 할 수 있는 다른 활동을 찾으세요. 저녁 산책, 독서, 가족과의 대화, 바둑, 서예 등등 뭐든 좋아요. 중요한 건 손과 입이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사 단계, 주변 지지망 구축하기. 가족들에게 금주 선언을 하세요. 혼자 하면 실패하기 쉽지만 가족의 응원이 있으면 성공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높아져요. 오 단계, 전문가 도움받기. 혼자서 정말 어렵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 도움을 받으세요. 보건소나 병원의 금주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무료로 도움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가족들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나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술을 마실 때 가족들이 꼭 봐야 할 위험 신호들이 있거든요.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응급 상황을 막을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신호, 평소보다 말이 많아지거나 이상해져요. 술 마신 후 갑자기 말이 많아지거나 이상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위험한 상태예요. 뇌에 알코올이 과도하게 쌓였다는 신호거든요. 두 번째 신호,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져요. 비틀거리거나 벽을 짚고 걸으면 즉시 음주를 중단시켜야 해요. 세 번째 신호, 화장실을 자주 가요. 술 마신 후 화장실을 삼십 분마다 간다면 신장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번째 신호, 얼굴색이 이상해져요. 비정상적으로 빨갛거나 창백해지면 혈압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다섯 번째 신호, 말이 어눌해져요. 혀가 꼬이거나 횡설수설하면 뇌에 산소 공급이 부족하다는 신호예요. 여섯 번째 신호, 갑자기 잠들려고 해요. 술 마신 후 삼십 분 이내에 잠들려고 하면 의식 수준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신호들이 보이면 즉시 음주를 중단시키고 심한 경우 일일구에 신고해야 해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나요?
네, 안타깝게도 정말 많이 일어나요. 작년 한 해 동안 육십오 세 이상 알코올 관련 응급실 이송 환자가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하루 평균 여든일곱 명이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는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칠십팔 퍼센트가 집에서 혼자 마시다가 일어난 사고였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지난 겨울 강원도 춘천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칠십사 세 이 할아버지가 저녁에 혼자 소주를 드시고 계셨어요. 딸이 전화를 걸었는데 말이 어눌하더래요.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소주 한 잔 했을 뿐이야.
그런데 말이 점점 이상해지더래요. 딸이 급히 달려갔는데 아버지가 바닥에 쓰러져 계셨어요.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실려가 목숨을 구했지만 만약 혼자 계셨다면 정말 위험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금주예요. 하지만 갑자기 끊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보세요. 안전한 음주 줄이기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술잔을 작은 것으로 바꾸세요. 같은 횟수로 마셔도 양이 줄어들어요. 두 번째, 술과 물을 번갈아 마시세요. 술 한 잔 마시면 물 한 잔 꼭 마시는 거예요. 세 번째, 술 마시기 전에 든든하게 식사하세요. 빈속에 술을 마시는 건 정말 위험해요. 네 번째, 절대 혼자 마시지 마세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마시는 게 안전해요. 다섯 번째, 약 복용하는 날에는 절대 술을 마시지 마세요.
그런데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술 종류별로 어떤 순서로 끊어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위험도 순서대로 끊어야 해요. 즉시 금주해야 할 술, 위험도 최상은 첫 번째, 증류식 소주, 메탄올 함량이 높아서 오늘 당장 끊으세요. 두 번째, 고도수 양주, 사십 도 이상은 정말 위험해요. 세 번째, 과일 소주, 당분과 알코올이 만나면 더 위험해요. 네 번째, 불법 제조주, 품질 관리가 안 된 술은 절대 안 돼요. 일 개월 내 금주해야 할 술, 위험도 상은 첫 번째, 일반 소주, 서서히 줄여서 완전 금주하세요. 두 번째, 맥주, 퓨린 성분 때문에 신장에 부담 줘요. 점진적 중단이 필요한 술, 위험도 중은 첫 번째, 막걸리, 당분과 발효 부산물이 문제예요. 두 번째, 청주, 첨가물 주의해야 해요. 세 번째, 약주, 당분 과다 섭취 위험이 있어요. 특별주의 술, 위험도 하는 첫 번째, 와인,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두 번째, 위스키, 브랜디, 월 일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하지만 가장 안전한 건 역시 완전 금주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절대 피해야 할 음주 패턴도 있나요?
네, 육십오 세 이후에는 특히 위험한 음주 패턴들이 있어요. 절대 금물인 음주 패턴.
첫 번째, 폭음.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 두 번째, 연속 음주. 매일 마시는 것. 세 번째, 공복 음주. 빈속에 마시는 것. 네 번째, 약물과 함께 마시는 것. 다섯 번째, 스트레스 해소용 음주. 의존성이 높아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미 건강에 문제가 생겼는데도 술을 끊으면 도움이 될까요?
물론이에요. 언제든 늦지 않아요. 부산의 박할아버지는 칠십 세에 간경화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가 술을 끊지 않으면 육 개월 못 산다 고 했죠. 그래서 완전 금주를 했어요. 이 년 후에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가 깜짝 놀랐어요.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지금은 건강하게 손자들과 여행도 다니고 계세요. 심지어 알코올성 치매 초기 단계에서도 금주하면 진행을 멈출 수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금주 성공률을 높이는 비밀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 비밀 방법을 지금 공개할게요. 금주 성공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높이는 비밀. 첫 번째 비밀, 대체 의식 만들기예요. 술 마시던 시간에 특별한 의식을 만드세요. 예를 들어 저녁 일곱 시에 따뜻한 차를 우려서 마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뇌가 새로운 습관으로 인식하게 되거든요. 두 번째 비밀, 성공 일기 쓰기예요. 매일 오늘 술을 안 마신 이유를 한 줄씩 써보세요. 손자와 더 오래 놀기 위해서, 건강한 몸으로 여행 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동기가 계속 생겨요. 세 번째 비밀, 보상 시스템 만들기예요. 일주일 금주하면 맛있는 음식 사 먹기, 일 개월 금주하면 새 옷 사기, 이런 식으로 작은 보상을 주세요. 뇌가 금주를 즐거운 일로 인식하게 돼요. 네 번째 비밀, 응급상황 대처법 준비하기예요. 술 마시고 싶은 충동이 올 때를 대비해서 미리 계획을 세우세요. 가족에게 전화하기, 산책하기, 샤워하기 등등. 충동은 보통 십 분 정도면 사라져요. 다섯 번째 비밀, 가족 참여 유도하기예요. 가족들에게 구체적인 역할을 주세요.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안부 전화하기, 주말에 함께 산책하기, 이런 식으로요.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정말 중요해요.
와, 이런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실제로 대구의 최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삼십 년 음주 습관을 끊으셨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가족들이 매일 응원해주고 성공 일기를 쓰면서 점점 자신감이 생겼대요. 지금은 금주한 지 이 년이 넘었고 술 없는 삶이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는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뭐 하러 술을 끊어? 이제 와서 뭐가 바뀌겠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육십오 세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후에도 평균 이십 년을 더 살아요. 이십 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이 이십 년을 건강하게 살 것인가 아니면 병원 신세를 지며 살 것인가는 바로 오늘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상상해 보세요. 십 년 후 여러분이 손자 손녀들과 함께 여행을 가고 있어요. 맑은 정신으로 그들과 대화하고 건강한 몸으로 함께 걸어다니고 있어요. 반대로 상상해 보세요. 십 년 후 여러분이 병상에 누워 있어요. 가족 이름도 잘 기억나지 않고 화장실 가는 것도 혼자 하기 어려워요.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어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이라면 분명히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거라고 믿어요. 오늘 밤 혹시 술잔을 들어 올리신다면 잠깐만 멈춰보세요. 그리고 오늘 들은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 한 잔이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과 건강, 그리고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을 앗아갈 수도 있다는 걸 말이에요. 반대로 오늘부터 금주를 시작하신다면 삼 개월 후 여러분은 더 맑은 정신과 더 건강한 몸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계실 거예요. 마지막 부탁 하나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금주 다짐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특히 주변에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